여러분, 우리 수학 원 수열 시간에 특별한 수열 두 가지 배웠었습니다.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 등차 수열의 극한 떠올려 보시면은 상수 수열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양의 무한대나 음의 무한대로 발산할 거잖아요. 그래서 더 공부할 내용은 없고요. 등비 수열에 대해서만 조금 더 자세하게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십구 페이지입니다. 등비 수열 중에서도 가장 간단한 형태인 R의 n제곱에 대해서만 잘 알고 있으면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활용 가능하니까요. R의 n제곱에서 R은 상수값이에요. 이 상수값을 하나로 정하는 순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 이의 n제곱, 삼의 n제곱, 이분의 일의 n제곱, 삼분의 일의 n제곱 이런 식으로 하나로 정하는 순간 우리 머릿속에는 지수함수가 떠오를 거고요. 지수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밑에 범위에 따라 달라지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 아래 범위에 따라서 나누어 가지고 살펴보아야 되겠구나. 제일 먼저 떠오르는 범위는 R이 일보다 큰 경우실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R이 영과 일 사이인 경우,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R이 일보다 큰 경우입니다. 개형 떠올려 보시면 증가하는 형태입니다. 따라서 R의 n제곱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할 거라는 거 쉽게 추측하실 수 있을 거고요. R의 범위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어때요? 감소하는 모양이었습니다. 따라서 R의 n제곱이 영에 수렴하는 거 쉽게 떠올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R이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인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일 때, 음수일 때에는 지수함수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 우리 수열의 그래프 그리는 법 배웠잖아요. 첫 시간에 수열의 그래프 한번 떠올려 보실게요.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기는 하지만 그 폭이 점점 점점 좁아지면서 X축에 한없이 가까이 갑니다. 영에 한없이 가까이 갑니다. 극한이 영의 수렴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R이 영과 일 사이일 때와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일 때 또한 영에 수렴한다. 극한은 영에 수렴한다. 똑같은 방법으로 마지막 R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경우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수열의 그래프 떠올려 보실게요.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면서 그 폭이 좁아지기는커녕 점점 점점 넓어집니다. 그런데 부호까지 바뀌기, 바뀌는 상황이기 때문에 양의 무한대라고 할 수도 없고 음의 무한대라고도 할 수 없고요. 이런 상황을 우리는 진동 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미처 다루지 못한 나머지 범위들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R이 일인 경우, 영인 경우, 마이너스 일인 경우입니다. R이 일인 경우 너무 쉽죠? 일의 n제곱 당연히 일에 수렴합니다. R이 영인 경우 마찬가지로 너무 쉽습니다. 영의 n제곱 당연히 영에 수렴합니다. R이 마이너스 일인 경우 떠올려 보겠습니다. 수열의 그래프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왔다 갔다 진동. 결과를 놓고 보니까 이 두 가지는 한 번에 묶어서 아래 두 가지도 한 번에 묶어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두 가지는 아래 범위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 아래 두 가지는 아래 범위가 마이너스 일 이하인 경우로 묶어서 한 번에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교과서 이십 페이지입니다. 등비수열 중에서도 가장 간단한 형태 R의 n제곱 살펴보고 있습니다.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 딱 한 가지였어요. R이 일보다 큰 경우. 일에 수렴하는 경우 딱 한 가지였습니다. R의 값이 정확히 일인 경우. 영에 수렴하는 경우 두 가지 묶어서 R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인 경우. 마지막 진동하는 경우는 R이 마이너스 일 이하인 경우에 해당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수렴 발산 중에서 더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수렴이에요. 수렴하는 경우에 다양한 성질들을 적용할 수가 있잖아요. 이 수렴하는 경우 중에서도 더 중요한 경우는 삼 번의 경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R이 일인 경우는 너무 당연하니까요. 우리는 최대한 삼 번에 수렴하는 경우를 많이 활용하지 않을까. 교과서 이십 페이지의 예제 일 번 함께 볼 건데요. 주어진 수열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기 위해서는 일단 최대한 수렴하는 형태로 끌고 가봐야 되잖아요. 등비 수열에서 수렴하는 경우 딱 두 가지였습니다. R이 일인 경우와 R의 범위가 영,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인 경우 활용해 보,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R의 범위를 최대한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로 밀어 넣어야 돼요. 그러려면 이 수열을 어, 적절한 형태로 변형해야 할 텐데, 이때 팁은요, 여러분, 어, 밑에, 밑에 크기가, 밑에 절대값이 가장 큰 경우로 분자 분모를 나누어 주면 아래 범위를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로 최대한 밀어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어, 문제 해결하시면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주어진 수열 같은 경우에는 밑이 이, 삼, 사로 세 가지가 있고요. 그 중에서 절대값이 가장 큰 경우 사의 n제곱으로 분자 분모를 나누어 보시면은 아래 값, 아래 범위를 최대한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로 밀어 넣을 수 있습니다. 분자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분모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밑에 아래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로 변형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각각의 항이 모두 수렴해요. 따라서 우리는 극한의 성질 적용하실 수가 있고요. 극한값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분의 삼의 n제곱은 영에 수렴한다는 거 방금 배웠고요. 일에 수렴, 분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에 수렴, 일에 수렴. 극한값은 최종 일이라는 거 간단하게 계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